수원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스위첸능실마을 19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분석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14년 KCC건설이 준공한 11개 동 1050세대 규모의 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1904동 20층 중 503호로 전용 면적 25평 남서향입니다. 입지는 능실초등학교와 황구지천 인접으로 교육, 환경과 쾌적한 자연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감정가는 4억 3,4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3억 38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4억 원에서 4억 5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찰은 10월 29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시세 대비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투자 매력도가 높다고 판단됩니다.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